네, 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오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구 경북 지역도 본격적인 대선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각 정당별로 지역 선대위가 꾸려져 선거 대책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 선거대책위원회가 안동 경북독립운동 기념관 앞에서 출범식을 개최하고 대선 필승을 결의했습니다. 경북선대위는 이번 출범식에서 도민들의 정책 제안과 의견 등을 모은 신영남만인소를 이재명 후보에게 전달했습니다.
다가오는 삼월 구일 이재명 후보께서 당선이 됐으면은 그 여세를 몰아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도 우리 대구 경북이 완전히 압승을 해서 여당다운 우리 민주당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에 앞서 국민의힘은 지난달 이십구일 윤석열 대선 후보가 참석한 가운데 경북 선대위 출범식을 갖고 지역 본부별 출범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선대위의 공식 명칭을 경북을 살리는 선대위로 정하고 분야별 선거 대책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원팀으로 후보와 당대표, 의원들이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윤석열을 살려야지 나라가 제대로 설 수 있습니다.
한편 지역별 선대위원장을 공개 모집하고 있는 국민의당은 위원장 인선이 끝나는 대로 선대위를 꾸리고, 정의당은 대구 지역의 경우 지난해 십이월 선대위 체제로 전환했으며 경북은 오는 이십이일 선대위 출범식을 개최할 계획입니다. 헬로TV 뉴스 이하영입니다.